짠! 한두 개씩 챙겨 다니면 되니까. 제가 얼마 전에 생리를 안 해가지고 산부인과를 갔다 왔거든요. 승무원하고 뭐 호텔 생활하고 그러면서 밤낮이 바뀌고 좀 패턴이 일정하지 않은 삶을 오래 살았는데 이렇게 몸에 티가 나는구나 생각을 하니까 좀 무섭더라고요. 이번에 좀 나를 아껴주자는 의미로 면생리대를 써보게 됐어요. 쓰게 된 게 한나패드거든요. 짠! 한나패드가 다른 이유는 뭐냐면 겉면이랑 흡수체까지 백 퍼센트 유기농이에요. 검은 점들이 막 보이거든요. 이게 목화의 씨랑 잎이랑 줄기예요. 대형 기준으로 한 세네 개 정도를 썼었어요. 이쯤 갈아야겠다 싶어서 갔는데 그냥 그대로 흡수가 다 되어 있더라고요. 오돌토돌 슬립 방지가 되어 있고 길쭉한 통 하나 사서 쟁여두고 쓰고 있어요. 한 번 쓰고 버리는 게 아니라 계속 쓰는 거니까 가성비도 좋고 경제성도 좋고 여러분들한테도 되게 좋은 선택이 되어줄 것 같아요.